YBM 박준언 3학년 3과 추가 지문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3과에서는 future jobs 해서 미래의 직업, 그리고 그 직업군이 몇몇 개가 나왔죠. 그 직업이 어떤 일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나열이 되어져 있었으면 이번에는 또 다른 직업 두 개 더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추가 지문을 공부할 때는요. 첫 번째로 다 암기해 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다 암기라기보다는 첫 번째로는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겠죠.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나오는 단어가 적절하게 쓰였는지까지 함께 봐야 됩니다. 그래서 모르는 단어 있으면 꼭 체크해 놓고 암기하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로는 이제 문법의 내용들이 간혹 나오는데 이 문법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달달달달 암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시험 범위가 있고요. 그 범위 안에서 나오는 문법 내용들이 있는 그 문장들은 정확하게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생님이 수업을 준비를 해놨고요. 자, future jobs 들어가기 전에 이제 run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볼게요. 자, run은 달리다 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무언가가 달리다. 이렇게 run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진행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무언가 계속 되는 거, 동작이 계속 되는 거, 그리고 무언가가 움직임이 되는 걸 말할 때, 나타날 때 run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흐르다 라는 뜻도 있고요. 진행하다, 운영하다, 작동시키다 혹은 작동하다, 뭔가 움직임이 계속되다 이 뜻이죠. 계속되다 라는 요 표현들을 다 가지고 있다. 여기서 run이라는 단어가 세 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어디에 나오는 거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도 공부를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직업은요, 이벤트 플래너입니다. 자, 이벤트를 계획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plan에 n 한 번 더 붙이고 er 붙여줍니다. 이벤트 플래너들은요, 스케줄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run, 운영합니다. 라는 뜻이죠. 자, 그들은 are responsible for 해서 be responsible for, 어디 어디에 책임이 있다 라는 뜻이고요. Be in charge of, 그쵸? Be in charge of 하면 뭐뭇에 종사하다, 뭐뭇을 맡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벤트를 맡고 있습니다. From start to finish. 시작부터 끝까지 라는 뜻이죠. From A to B, A부터 B까지.
그럼 다시 말해서 이벤트 플래너라는 사람들은요, 스케줄을 잡고 이벤트를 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시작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들을 의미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자, here are the steps. 단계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 있습니다. 단계들. 여기 단계들이라는 뜻이니까 복수라서 are이라는 동사가 나왔네요. 자, 뭐 하는 단계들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take the step이죠. 단계를 밟다라는 뜻인데 여기에 the step이라는 steps라는 명사가 빠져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취하는 단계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취하는 단계들이 있습니다. To plan event. 이벤트를 계획하기 위해서. As soon as 이런 표현을 나오면 요거 통으로 그냥 없애놓고 여기 들어갈 게 뭐게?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 뭐뭐 하자마자 그들이 만들어요. 이벤트를 만들자마자 그들은 결정합니다. On, 자, 무엇을 결정하다라는 표현에 decide는요, on이라는 전치사랑 함께 쓰고요. 동사 할 것을 결정하다 그러면 to 동사 원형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를 결정한다. Then 그리고 나서 그들은 look for 찾습니다. 좋은 장소를 찾고요. Book 여기서는 책이 아니고요. 예약하다. Make a reservation 이랑 같이 바꿔서 쓸 수 있겠죠. Make a reservation. 예약하다 같은 말입니다. 그것을 예약한다. 그것은 마찬가지로 good place를 의미합니다. 자, 그들은 make sure 무엇을 확실하게 한다. 뭐뭐라는 것을 확실하게 한다 해서 that. 여기 나오는 that은 것으로 끝나라서 끝나는 거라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명사절 접속사 that이라고 칭하고요. 자, 그들은 뭐라는 것을 확실하게 해요? There will be 있다라는 뜻이죠. will 들어가면서 있을 거다. 충분한 space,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충분한 공간이 있을 거라는 걸 확실하게 합니다. For, 뭘 위한 충분한 공간이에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을 거다라는 걸 확신합니다. 아까 전에 여기 나오는 a good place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충분한 공간이 있는 장소를 의미하는 거죠. 자, everyone 하고 who 하고 나왔네요. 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자, 수식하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May come. 올, 그쵸? 올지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충분한 공간 얘기하는 거죠. 이벤트에 올 사람들. 자, 그리고 나서 그들은 광고합니다. 그 행사를, 이벤트를 광고합니다. 포스터들과 온라인에서 광고하는 것은 are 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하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은 are 아주 흔한, 그쵸? Most common, 가장 흔합니다. 요즘에 라는 뜻이네요. 자, as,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자, 이벤트의 날이 get closer 하면 뭐예요? 더 근접해졌었을 때라는 뜻이죠. 여기 나오는 close는 가까이, 가까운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가까운. 날이 가까워질 때, 자, 그들은 뭐 해야 돼요? have. 여기서는 가지다 라는 뜻이 아니라 만들다, 뭐뭐 하게 만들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뭐 하게 만들다 라는 뜻인지는 어떻게 하나요? 뒤에 뭐뭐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동사에 변형된 표현들이 나오면, 자, 해석은 뭐뭇이 pp 어떻게 해석하죠? 되도록 하게 하다 라는 뜻이죠. 그들은 모든 필요한 아이템들이 준비되도록 만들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아이템은 준비하는 게 아니라 준비되는 거니까 이렇게 PP 형태, 우리 이거 문법에서 나왔던 표현이죠. have 목적어 과거 분사 이런 표현. 자, 만약에 그들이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면, 계획하는 중이라면 birthday party를 그들은 확인한다. 뭐라는 것을 확인해요. There are enough paper cups. 자, 뭐뭇이 있다라는 표현에 are를 써줬네요. 뒤에 보니까 컵, 충분한 컵들과 플라스틱 포크들과 그리고 다른 아이템들을 얘기하는 거니까 복수로 are 하고 나왔겠죠. 이벤트의 날에 라는 뜻입니다. 우리 날 앞에는 전치사 on을 써주면서 뭐뭐에라고 해석해요. 자, 이벤트 날에 그들은 무엇을 다뤄요? 어떤 문제들도 다뤄요 라는 뜻인데, 자, any라는 이 표현이 원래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나와야 되는데 긍정문에 나왔다. 다시 평서문, 일반적인 문장, not도 없고요. 그리고 물음표도 없는 이 문장에 나오게 되면 모든이라는 뜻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자, 그들은, 그 이벤트 플래너들은 deal with 뭘 다뤄요? 모든 문제들을 다뤄요. That may happen. 아마도 일어날지 모르는 문제들. 자, 여기서 동사 나오면서 원래 주어 있었어야 됐죠? 그죠? 앞에도 동사 있고 동사가 또 있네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연결하는 접속사가 필요한데 접속사가 여기 나온 거죠. 이걸 관계대명사라고 얘기하고요. 동사가 나왔어요. 앞에 원래 주어 있었어야 되는데 주어라는 명사를 대신했다라고 해서 이걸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요. 뭐뭐 하는 명사 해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들은 확실하게 합니다. That 여기서 생략했습니다. 뭐뭐라는 것을 확실하게 해요. 이벤트가 진행되는 걸, 부드럽게 진행되는 걸 확실하게 한다라는 뜻이죠. 시작할 때도 준비하는 과정도 이벤트 플래너가 신경을 써야 되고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진행이 되는지도 마찬가지로 확실하게 해야 한다라는 거네요. After the event is over, be over, 끝난 후에 그들은 see to it that, 자, see to it that 해서 주어 동사가 나오면 주어가 동사라는 걸 반드시 뭐뭐 하도록, 반드시 주어 동사 하도록 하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자, 여기 나오는 see는 뭐 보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렇게 한꺼번에 덩어리로 나오면서 반드시 주어 동사 하도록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들은 반드시 뭐 하도록 해요? 장소가 깨끗하고 그리고 자, nothing has been left behind 라고 되어져 있죠? 자, 1번이에요. 장소가 깨끗한 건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 나오는 겁니다. 뭘 확실하게 해요? 자, nothing has been left behind. Has been는요, have pp. 그쵸? 이 pp는 비동사로 온 거고요. 또 pp. 그래서 쭉 되어지다 라고 해석합니다. 근데 주어 자체가 이렇게 부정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으면 동사랑 묶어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것들도 뭐 되지 않도록, 남겨지지 않도록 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남겨지지 않도록, 뒤에 남겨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벤트 플래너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 어떤 역할을 한다고요? 첫 번째, 장소를 섭외하고요. 그쵸? 시작부터 끝까지 한다라고 얘기했었으니까 자, 시간과 장소를 첫 번째로 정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죠? 광고를 하죠. 두 번째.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뭘 하죠? 아이템들을 준비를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번째로는 여기에 smoothly 방금까지 봤던 것 같은데 어디죠? 이벤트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까지 확실하게 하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장소를 확실하게 뭐 남기는 거 없이 깨끗하게 만드는 것까지의 계획. 그래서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걸 관여하는 사람이 아, 이벤트 플래너구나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의 직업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직업은요, speech therapist이네요. 자, therapist라는 뜻은 ist가 붙이면 이제 전문가라는 뜻입니다. Therapist라고 하면 치료 전문가라는 뜻이겠죠. 연설 치료 전문가. 자, not everyone, 그죠? Not everyone has the ability to speak. 자, not 뒤에요. 이렇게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오면 부분 부정이다 라는 이런 문법적인 용어가 있지만 그냥 우리는 가볍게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주어가 있는 부분에 부정이 나오면 동사랑 엮어서 해석한다 그랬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자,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Speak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몇몇은 가지고 몇몇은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사람은 may 아마도 have difficulty 동사 ing 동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뜻이에요. 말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Because of 뭐 때문에? An accident 하면 사고 때문에 라는 뜻이죠. 뭐 예를 들면 뭐 실어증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나타내는 것 같은데, 자, because of라는 뜻은요. because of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명사만 쓰게 되고요. 만약에 because만 쓰게 된다라고 얘기하면 주어 동사의 절로 나와야 된다. 그래서 because라 because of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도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의학적인 환경 혹은 정서적인 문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서 앞에서 뭐라 그랬죠? 사고로 인한 그런 의학적인 문제나 혹은 정서적인 문제들이 can cause 야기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스피치 문제를 역시 만들 수 있습니다. Speech therapist는 치료합니다. 자, 여기 a 나왔으니까 단수죠. 자, 사람들을 치료를 하는 건데요. 어떤 사람들을 치료를 해요? 연설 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치료한다라는 뜻이네요. Speech therapist들은 일합니다. 의사들과 함께 일하죠. To fix, 고치기 위해. 혹은 여기서는 이 fix를 treat라는 표현이랑도 바꿔서 쓸 수 있겠죠. 고치기 위해 speech problems들을. 자, 첫 번째로 speech therapist들은요. 자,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테스트를 합니다. 조사하기 위해서 환자의 언어 한계를 조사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자, 그들이 확인한 후에, 그 문제를 확인한 후에 그들은 make a Treatment plan. 자, 여기서 말하는 treatment plan은 치료 계획이라는 뜻이죠. 치료 계획을 만듭니다. 자, 그들은 돕습니다. 환자들이 강화시키도록 돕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원래 strength라는 표현에 이렇게 en자 붙으면서 뭐뭐 하게 만들다. 항상 영어에 앞이나 뒤에 나오게 되면 en 붙이면서 뭐뭐 하게 만들다 라는 의미를 갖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help는요, 지각 동사 아니고요. 준사역 동사 중에 하나. 동사 원형도 나오고 to부정사도 나온다. 그래서 환자들이 강하게 되도록 만든다. 그 혹은 그녀의 얼굴 근육을 강화시킨다 라는 뜻이네요. To improve, 뭐 하기 위해서? 그녀 혹은 그녀의 발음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 우리가 발음이 좋다라는 건 근육이 잘 움직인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보면 therapist들은 그들의 얼굴 근육을 또 치료를 한다라는 뜻이죠. 자, sometimes 가끔 therapist들은, 그 speech therapist들은 가르칩니다. 환자들이 하도록. 여기 있는 건 지각사역 동사 아니기 때문에 to부정사가 나온다. 자, 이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라는 친구는 오형식 동사 영상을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환자들이 자, 신호 sign language, 그쵸? 신호 언어를 사용하도록 가르칩니다. 라는 뜻이죠. 자, 말하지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신호하세요. 그럼 이건 배고프다는 뜻이에요. 라는 식으로 그런 신호 언어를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자, it is patient and sympathy. 자, sympathy 하면, sympathy라고 하면 동정, 연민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표현은 it that 강조 구문이고요. 여기서 it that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표현을 쓴다라는 거죠. 원래 문장이 하나였고 주어를 강조한 거네요. 뒤에서부터 해석합니다. that 뒤에라는 건 바로 앞이었다라고 해석하죠. 자, 여기에서 are 하고 나오는 건 주어가 여기에 있는 두 가지를 의미하는 거죠. 인내심과 동정은 가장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그래서 이 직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인내심과 동정, 연민이다 라는 뜻이네요. To treat with a speech disorder 이라고 하면 연설 장애를 가진 이 뜻이죠. 그쵸? Treat with 무엇 무엇을 다루는 것 이렇게. 그래서 연설 장애를 다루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아요 라는 뜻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treat with를 우리 이렇게도 바꿔서 쓸 수 있겠습니다. treat with 라고 하는 건 deal with 라는 아까 전에 나왔었던 표현이랑도 함께 바꿔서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나 therapist들은 should 뭐 하면 안 돼요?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To be successful. 여기서 띄어쓰기가 안 되어져 있네요. To be successful. 자, 성공하기 위해서, 성공적이기 위해서 그들은 have to 뭐 해야 돼요? Be cheerful. Cheerful이라고 하면 응원하는, 독려하는 이란 뜻이죠. 그들은 뭐 해야 돼요? 독려해야 되고요. 그리고 격려해야 합니다. 라는 뜻이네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마찬가지로 therapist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speech therapist들은요, 어떤 사고 같은 걸로 인해서 말하는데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을 위한 직업이구나라고 알 수 있고요. 그 사람들은 스피치, 그러니까 말하는데, 원래 스피치는 연설이라는 뜻이지만 말하는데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고치는 사람들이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들은 닥터들과 함께 일하고요. 첫 번째로 그들은 테스트를 진행을 해서 한계를 알아보고요. 그쵸? 두 번째로는요, 그 한계를 알아본 그 후에 플랜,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요, 뭐 시키죠? 그들의 얼굴 근육을 강화시키게 한다라는 거. 그리고 네 번째로는 또 그들이 sign language를 사용할 수 있게끔 가르친다라는 거. 그쵸? 그리고 23번에 대한 내용은요. Therapist들이 되기 위해서 어떤 걸 중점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가. 그쵸? 라는 표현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절대 포기하면 안 되고, 그리고 또 격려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표현으로 자질에 대해서 나왔죠. 그들이 가져야 하는 자질, quality, 뭐 이런 표현들로 해서 자, 3과 추가 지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